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다낚시 정보창고 디낚TV입니다. 이제 장마가 끝이 나고 본격적인 무더위와 함께 여름 휴가철입니다. 지금 먼바다는 아직까지 뭐 한치 세상이지만 지금 근해는 다른 여름 낚시 대상 어종 문어가 제철을 맞고 있습니다. 문어는 지난 7월 9일부터 경남 전남권이 금어기가 해제되면서 뭐 본격 시즌이 시작된 지 이제 한 보름 정도 지났습니다. 초반에는 조황이 상당히 좋았다고 하는데 지금 조금 고수온이 유지되면서 최근 조금 주춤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름 휴가철에 즐길 만한 훌륭한 대상어가 되겠습니다. 오늘 고성에서 출항해서 좀 1시간 정도 달려왔습니다. 자, 이곳에서 문어 배낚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성 두포 선착장에서 우리 문어낚시 전문선으로 유명한 탈레스호 타고 나온 곳은 비진도입니다. 비진도. 사실 비진도는 고성 사천권에서 나오기에는 조금 거리가 먼 낚시터입니다. 사실 사천 고성권에서는 사량도권으로 가장 많이 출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좀 특별히 멀리 나온 이유는 요즘 조금 조황이 들쭉날쭉한 중에 어제 이 비진도 근해에서 뭐 소위 말하는 망태기 조황이 있었다라는 뭐 정보 내지는 첩보가 있어서 좀 출조지를 이쪽으로 한번 잡아봤습니다. 자, 그 첩보가 사실이었는지 오늘 조과로 좀 확인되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붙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첫 조과, 첫 번째 문어 올라오기를. 자, 오, 사이즈 괜찮네요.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아슬아슬합니다. 일단 안전하게. 자, 그리고 자, 첫 문어 올라왔습니다. <laughs> 오늘 첫 고기 주인공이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자, 요즘 잔 씨알, 굵은 씨알이 섞여 낚인다고 하는데 요 정도 사이즈면 꽤 쓸만한 사이즈라 볼 수 있겠네요. 자, 요렇게 채비 쓰셨습니다. 봉돌이 지금 몇 호죠?
저 25입니다.
25 봉돌. 어떻게 좀 뭐 문어야 뭐 입질이 시원하진 않지만 한 번에 껴하는 것 같습니까?
예, 좀 끌고 가던데.
<laughs> 끌고 갔습니까? 그러면은 조금 활성도가 좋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비진도, 용초도, 근해가 뭐 문어 배낚시터로 뭐 많은 배들이 몰리는 그런 곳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저희 배 근처 바로 가까이에 있는 배들만 지금 뭐 10여 척 가까이 됩니다. 어제 문어가 좀 쏟아지다시피 했다라는 정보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 후속조가 있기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처음 들렀던 포인트는 비진도하고 용초도 사이 물꼬리였고, 지금 낚시하고 있는 두 번째 포인트는 이쪽 오른쪽이 용초도고, 자, 이 왼쪽에 보이는 큰 섬이 한산도입니다. 용초도하고 한산도 사이 물꼬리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좀 요즘 이런 뭐 고성 통영, 뭐 사천권 문어배낚시 좀 특징 중에 하나가 뭐 새로운 패턴, 섬치기라고 표현을 하던데, 섬치기라는 새로운 패턴이 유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장타기와는 좀 다르다고 하는데 선장님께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장님, 지금 뭐 요런 뭐 남해동부권 문어 배낚시에 좀 특이한 패턴이 유행한다면서 뭡니까?
지금 섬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섬치기요.
네.
섬치기가 뭡니까?
그 이제 지금 그 조금 준내만이라든지 원도권에 가면 뭐 욕지나 연하열도 이런 쪽에 있는 부속섬에서 대부분 이루어지는 겁니다.
예. 예. 아, 원래 예.
그러니까 섬과 섬 사이에 그런데 이제 물골이 형성돼.
지금 전에는 주로 이제 내만에서 뭐 근해에 어장에서 많이 했잖아요.
네.
그거는 뭐 우리가 이제 어장을 탄다라고 했었잖아요. 고낚시는 요새 그러면 잘 안 하는 건가요?
아니요, 같이 하고 있는데 근데 그것이 너무 집중이 되다 보니까 예, 한 군데서 이제 복잡하고 이러니까 이제 다른 쪽 다른 장르로 눈을 돌린 게 이제 원도권 섬치기를.
예. 아, 예. 특정 구간에. 예. 그러면 섬치기의 장점은 뭡니까?
대부분 보면 씨알이라든지 일단 새로운 그 포인트니까 일단 마리수 대부분 일단 사이즈가 좀 빅 사이즈가 많이 있어요.
아, 예. 예. 아, 마리수도 기대를 할 수 있고. 일단은 근해 어장을 타는 것보다는 사이즈를 조금 평균 사이즈가 크다 말씀이시네요.
네, 큰 사이즈 되게 많습니다.
아,
이렇게 어장에서 감당하기 보기 힘든 뭐 2kg 오버, 뭐 3kg 넘어가는 아주 대물 문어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아, 섬치기의 특징이 뭡니까?
이제 섬치기 같은 경우에 그냥 일반적인 내만에 있는 섬보다는 이게 물이 조류가 들물이라 날물 때 물골이 형성된 물살이 센 쪽에 이런 쪽에 보면 모래가 없고 밑에 자갈로 형성되어 있는 암초 지역 이런 쪽에 대물들이 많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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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섬과 섬 사이 물골 자리를 노리가 공략한다고 보시면.
를 공략한다는 거고. 아니, 아까 저기 피딩타임 얘기를 하시던데 문어가 피딩타임 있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물꼬리다 보니까 정조되어 있을 때는 아예 안 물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물이 움직이고 물이 괄괄괄 흘러갈 때 그때가 피딩 시간이 돼요.
네.
그때 이제 물이 빨리 흘러갈 때 문어들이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그 시간대에 많이 올라와요.
아. 아, 저 뭐 그네 어장을 탈 때도 뭐 잘 무는 물때가 있긴 한데, 특히 섬치기는 좀 딱 맞을 때 집중적으로 입질이 오는 경향이 더 두드러진다 말씀이다, 그죠?
예, 그렇죠. 이제 초장의 들물이나 썰물보다는 중날물 넘어섰을 때 물살이 가장 빠른 시기, 그 시기에 좀 많이 올라와요.
아, 예, 예, 예. 아, 지금 오늘 하고 있는 패턴이 섬치기다, 그죠?
예, 그렇죠. 예, 섬과 섬 사이에 하는 물골 자리.
아, <laughs> 오늘 또 어제 조황이 좋았던 곳을 첩보까지 입수하고 와서 섬치기 새로운 패턴 해보고 있는데 좋은 조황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조금 약간 어리긴 하지만 아까 또 두 마리째시네요.
예, 아, 두 마리 올라오네. 아,
어떻게 찐득한 붙은 느낌이 나던가요?
예, 찐득한 게 올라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이 손맛에 옵니다. 이 손맛에.
자, 큰 씨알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자, 두 마리째 낚으신 분입니다. 문어낚시 좋아하시는 단골분이라고 하시는데 방금 대를 낮추고 있다가 쭉 뽑아 올리셨습니다. 자, 걸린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좀 무게감이 좀 있습니까? 무게감이 좀 있다고 하네요. 자, 지금까지 올라온 것보다 좀 큰 사이즈가 올라올지. 오! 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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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큽니다.
유지하고 있어요. 유지하고.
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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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제가 이쪽으로 갈게요. 자, 큽니다. 큽니다. 우와, 이야, 이거는 문어는 와, 올리는 중에 잘 빠지기 때문에 얼른 물대포 한번 맞고.
빅 사이즈입니다. Big size.
야, 축하드립니다. 야, 거의 뭐 한 700~800g.
아닙니다. 키로 넘어가.
아, 이건 이 정도면 키로 넘습니까? 야, 우리 선장님 잘 아시겠죠? 키로급. 이야, <laughs> 자, 축하드립니다. 자, 키로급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쭉 계속 올라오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의 키로급에 육박하는, 아이고, 또 낚으셨네? 아, 우리 점점 사이즈가 커집니다.
점점 커집니다.
세 마리째.
야, 물이 가니까.
야, 우리 디낚TV 또, 예, 우리, 예, <laughs> 애청자 분 세 마리째 올라왔습니다.
아, 예. 디낚TV 애청자입니다. 애청자. 오.
아담한 사이즈. 아, 오늘 첫 수다, 그죠?
그래도 한 마리 잡았습니다. 예.
<laughs> 문어낚시 해보셨어요?
처음입니다.
아, 오늘 처음입니까? 그러면 생애 첫 번째 문어네요. 아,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더 큰 놈도 한번 낚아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첫 조가 거두신 조사님 또 입질을 받으셨네요.
어이구, 어이구, 올라왔습니다. 맨 처음 낚으신 놈보다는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죠?
네.
<laughs> 아, 어떻게 입질 유도하셨어요?
질질 끌고 왔습니다.
아, 조금 가볍게 던져서 이렇게 계속 질질 알겠습니다.
바닥을. 예. 살짝 살짝 흔들면서 끌고 왔습니다.
자, 방금 한 마리 또 낚으셨습니다. 세 마리 하셨네요, 그죠?
예.
아, 아니 지금 이제 시즌 시작된 지 한 보름 조금 지났는데 몇 번이나 오셨어요?
갑니다. 여수 포함 5번째, 5번에 네 번째입니다.
이야, 지금 보름 만에 네 번째면 문어 낚시 되게 좋아하시네요.
예. 두 종류만 다니고 있습니다.
올 시즌 최대 마리수는요?
19마리.
19마리. 아, 지금 그 정도면 요즘 두 자릿수 채우기가 힘든데 거의 20마리 가까이 하셨으면, 아, 문어 낚시 좋아하시고 잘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어떤 장비 쓰고 계십니까? 낚싯대는요?
봤을 때, 예, 문어 전용 때인데, 저도, 리메이크입니다, 지금.
이게 문어 전용대인가요? 예. 아, 비메이커인데 전용대로 나오는데 어떤 특성이 있습니까?
예, 리메이크인데, 예. 뭐, 연하고 허리는 강하고 해서, 뭐, 제품 쓰고 있다가 바꿨습니다.
예. 아, 예, 예. 아, <laughs> 알겠습니다.
다른
어쨌거나 문어 전용대로 나온 비메이커 제품이지만 특징은 지금 2대8, 1대9 액션이다, 그죠?
허리는 강하고, 예. 예.
예. 릴은요?
릴은 크레만크 쓰고 있습니다.
아, 요게 베이트 릴이고, 지금 오늘 원줄 매도 쓰고 계십니까?
2호줄 쓰고 있습니다.
2호 원줄 조금 가늘게 쓰시네요.
예. 3호줄 쓰다가 너무 강해서 이제 올해부터 2호줄로 바꿨습니다.
아, 그렇죠.
예.
아무래도 좀 큰 놈들이 많을 때는 좀 그죠. 2.5 한 3호 감나도 되지만 지금 요 정도 사이즈면 한 1kg급까지는 뭐 여줄로도 무난하죠.
예. 예. 충분합니다. 예.
지금 입질이 좀 뜸한데 어떤 식으로 낚시하고 계십니까?
바닥을 끌고 오면서 살랑살랑 흔들고 있습니다.
예. 지금 좀 일단 좀 약간 캐스팅을 하신다, 그죠?
예, 예. 캐스팅하고 바닥을 끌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감으면서 끌으면서 오면서 조금 흔들어주고 기다리고.
예. 예, 예.
아, 그러면 입질은 어떻게 이렇게 들어서 무게감으로 파악하시나요?
예. 찐득한 무게감이 느껴지면은 챔질하고.
자, 예, 알겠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생애 처음 문어 낚시 하신다는 우리 어디서 오신 조사님이세요?
네, 부산에서 왔습니다.
부산에서 오신 조사님 두 마리째.
네.
자, 두 마리째 낚아보니까 이 낚시가 재미가 좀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예, 조금 재밌네요.
<laughs> 예, 그래요.
<laughs> 네.
잘 왔다 싶으신가요? 아, 친구 따라 오셨네요.
아, 예, 직장 같이 왔습니다.
야, 아, 직장 동료분이랑.
예, 예.
아이고, 갖고 가서 맛있게 또 드시는 것도 또 재미가 있겠네, 그죠?
아,
자, 좀 더 낚아 보십시오. 예, 아까보다 사이즈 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야, 언제 낚으셨습니까?
예, 달렸습니다.
아니, 돌하고 같이 붙었는 거 안
네네.
와, 돌에 붙은 걸 뜯어내셨구나.
떨어져가 손으로
예, 예, 있습니다.
와, 야, 요것도 뭐 거의 700, 800kg에 육박하는 사이즈.
아, 알겠습니다. 네.
아이고, 돌멩이 붙어가지고 힘드셨겠네요, 뽑아내신다고.
알겠습니다.
안 땡겨져가 돌 손으로
아, 이거 고기는 문어는 붙었는데 돌에 붙는 바람에 원줄 자꾸 땡기시 뽑아 올리셨답니다. <laughs> 우리 멋진 베트남식 모자를 쓰고 계신 조사님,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문어를 거신 것 같습니다. 오, 이야. 자, 요 금동에 걸렸네요. 여기 바로 옆에 분 또 입질 받았습니다. 묵직합니까?
예.
묵직하답니다. 와. 자.
아, 사네. 크네.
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오, 이야. 500g 홀짝 넘겠습니다. 아이고, 후반 시작하자마자 <laughs> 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앞에 분 또 입질을 받았습니다. 이야, 후반에, 이야, 시작하자마자 연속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오, 이야, 저것도 중치급. 제일 앞에 계신 분도 바로 히트하셨습니다. 이야, 요즘 이런 뭐 섬치기, 일명 섬치기식 이런 공략 패턴이 <laughs> 피딩 타임이 있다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연거푸 이렇게 집중적으로 입질이 오네요. 이야. <laughs> 아유, 이 큰 씨알을 그냥 확 빠지면 어떡하시게. 아, 한 마리 하셨습니다. 멀리 경산에서 오신 조사님. 또 히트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좀 대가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방금도 제법 중치였는데. 지금 연거푸, 예. 오. 자, 연거푸 지금 7마리째 지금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7마리째 올라왔습니다.
하포 철학이 되네.
두 마리.
큼지막한 거. 또 한 마리 보태셨네요.
아, 한 마리.
와, 두 마리. 요 놈도, 저 놈도 방금 낚은 거예요?
방금 올라왔어.
와, 단골 조사님 또 히트했습니다.
지금 오전에 마리수가 적어서 좀 아쉬웠는데, 이렇게 물이 좀 가서 그런지 오전 한 3시간 동안 나온 마리수보다 지금 점심 먹고 후반전 1시간 동안 나온 마리수 거의 비슷하거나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아이고, 이거 돌 무느라고 돌을 물고 안고 왔네요. 아이고, 아이고, 자, 돌 나왔습니다. 자, 후반에만 지금 4마리째. 자, 이 섬치기를 하면 피딩 타임이 있다고 선장님 말씀하셨는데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후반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후반에 오, 사이즈 큽니다. 우와, 큰 사이즈가 오후돼서 잘 올라오네요.
빅 사이즈.
자, 뭐 오후 들어서 괜찮은 사이즈가 지금 방금 찍자마자 또 한 마리 올리셨습니다. 자, 포즈 취하신다고. <laughs> 자, 이제 2시 철수 시간이 됐습니다. 우리 선두 쪽에서 낚시하셨던 분들 두 분 조가 한번 보겠습니다. 와, 자, 오늘 전반에 너무 안 나와서 좀 걱정했는데, 그죠? 후반에 좀 낚으셨다, 그죠?
예.
제일 많이 낚았을 때 비하면 좀 작지만 그래도 오늘 후반에 진짜 입질이 좀 집중적으로 왔었죠.
예.
오후에 어느 때 제일 입질이 활발했습니까?
식사 후에 한 1시간 뒤부터.
네. 그러면 물이 좀 갈 때 아무래도 입질이 집중적으로 왔죠.
1시간 동안. 예, 갈 때, 예. 그렇죠.
자, 오늘 시즌 개막하고 이제 2주, 3주차 접어든 남해동부권 문어배낚시, 그 중에서도 한산도, 그 다음에 용초도 부근 해상에서 섬치기라는 조금 이전에 소개해드리지 않았던 패턴, 과거에는 전에는 어장타기라고 하죠. 양식장이나 양어장 주변에서 하는 낚시를 여러 번 소개를 해드렸는데, 섬사이 물골에서 하는 그런 문어배낚시 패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전반에 조금 조황이 좋지 못했는데 후반에 집중적인 입질을 받아서 조사님들 뭐 충분히 먹을 만큼 다 낚았습니다. 자, 남해동부권 문어배낚시 본격 시즌이 시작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디낚TV 취재브리핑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